안녕하세요. 서울자취생활 오늘 197일차입니다. 오늘 퇴근, 한 9시 정도? 9시 좀 안 돼서? 아니구나. 넘었구나. <laughs> 네. 좀 늦게 퇴근한 편인데, 저보다 더 늦게까지 일하시는 직원분들도 많으시고요. 방문예약 이제 주말에 하나 잡기는 했는데 내일 거 못 잡아가지고 조금 더 일을 했었고, 오랜만에 그동안에 좀 연락 못했던 분들한테도 전화 한 번씩 했었었고, 지금 10시 한 30분 돼가는데 오늘 영상은 좀 빨리 찍는 편이죠. 제가 항상 11시 넘어서 찍었었거든요. 계속 좀 인증하고 이 부분만 하느라 요즘에는 책을 좀 많이 못 읽었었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촬영 전에 요거 봤어요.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해서 조성희 이제 마인드 스쿨로 유명하신 분인데 국내에서 마인드 파워 전문가세요. 이분 이제 책에 보면은 44데이 해가지고 이게 100일 동안 하루 10분 이제 나를 스스로를 응원하는, 그러니까 필사하는 책인데요. 44일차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보이지 않는 천사의 손. 지금 돌이켜보면 실패로 보였던 것들은 가던 길을 멈추고 보다 나은 쪽으로 접어들도록 이끌어 주었던 보이지 않은 천사의 손이었다. 시련을 통해 나를 조금 더 현명해지고 조금 더 행복해지고 조금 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단단한 내가 되어갔다. 그리고 그런 나를 더더욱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 나폴레온 힐은 시련을 이렇게 표현했다. 운명이 우리의 어깨에 위대한 책임을 지우기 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됨됨이를 시험하는 것. 이 시련도 곧 지나갈 것이다. 그러니 꿈을 향해 나아가면서 시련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하려고 하지 말지어다. 그래서 여기 결론. 이 내용들을 하나를 줄이면 시련이란 운명이 우리의 어깨에 위대한 책임을 지우기 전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의 됨됨이를 시험하는 것이다.
그 뒤에 보면은 파울로 코엘료, 제가 좋아하는 작가님이신데요. 그 연금술사 쓰신 분이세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하셨대요. 졌을 때 당신은 패배한 것이 아니다. 당신이 스스로 그만둘 때 당신은 패배한 것이다. 요 근래 들어서 사실 거의 한 일주일 정도는 정말 그런 좀 패배감들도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두렵거나 막 몸이 떨리거나 무섭거나 막 안 좋은 생각들을 막 많이 들었었거든요. 결국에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서 문제가 아니라 뭔가 일어나기 전에 스스로 안 될 거에 대한 거 생각하고 그 두려움, 걱정, 근심, 이러한 마음들이 스스로를 괴롭히는구나. 사실은 일어나지 않은 그 일 가지고 미리 걱정을 사고 또 저도 그런 시간들을 보냈어요. 그래서 막 너무 떨리고 좀 공포스럽고 힘들었는데, 아, <clears throat> 극복해야지, 뚫고 나가야지, 잘 해야지, 열심히 일해야지, 일에 집중해야지, 몰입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더 정성 들여서 제가 하는 일에 대해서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리고 오늘 이메일 인증을 해서 마사히로한테도 메일을 보냈고, 안 하던 행동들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잘 안 보는 넷플릭스 보고 있는데 보면서 사람들은 드라마를 왜 볼까? <laughs> 사실 지하철 타면 많은 분들이 웹툰을 보시거나 드라마 영상들 많이 보시잖아요. 저도 유튜브로 동기부여 영상들 보고 그리고 이제 음악을 듣기도 하고 그러면서 스스로 위로를 하거나 격려를 하거나 힘을 얻거나 이렇게 하는데 제가 다른 사람에 대한 공감을 좀 잘 못하고 있지 않나. 일을 하면서 그 업무에 대한 그 스킬을 습득하는 부분들을 초반에 집중을 했다면, 물론 앞으로도 그렇게 배워야 될 부분들이 많지만 결국에 어떤 계약을 쓰는 과정에서는 고객은 어떤 마음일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바람을 가지고 이 계약을 하게 될까, 좀 이런 생각들을 좀 상대방 입장을 좀 많이 이해해 보고 싶어서 네, 그래서 드라마 보면서 그 사람의 심리들을 계속해서 좀 살펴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두잇 책이나 그 다음에 유튜브 영상 보면서 아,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원하시는 게 뭘까? 그리고 그 부분에 잘 집중하고 싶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뭐가 되려는지 아직 잘 모르겠으나 이것저것 경험한 것들, 네, 저는 이제 구슬알을 잘 만들고 있고 때가 되면 이거를 쭉 이어서 예쁜 진주 목걸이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0시 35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하루 지내시느라 모두 수고 많으셨고 편히 쉬세요. 안녕. 마사히로 잘 자. 안녕.